새벽에 함께 받을 말씀 마가복음 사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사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줄 알고 한 목소리로 같이 말씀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절부터 이십오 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등불을 가져오는 것은 말 아래에서 평상 아래 두려 함이냐, 등경 위에 두려 함이 아니냐. 드러내지 않고는 숨긴 것이 없고 나타내려 하지 않고는 감추인 것이 없느니라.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또 이르시되 너희가 무엇을 듣는가 스스로 삼가라. 너희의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며 더 받으리니 있는 자는 받을 것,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도 빼앗기리라. 아멘. 계속해서 마가복음 열여덟 번째 말씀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 예수님의 비유에 대해서 계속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본문은 어, 비유는 아닙니다. 아, 비유는 아닌데 그 비유 사이에 끼어 있는 아, 말씀이에요. 그래서 그 앞에 보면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봤던 것처럼 아, 씨 뿌리는 비유에 대해서 이렇게 나오고요. 또 오늘 본문 있고 그 다음에 이십육 절부터는 또 씨 뿌리는 그 씨, 씨 뿌리는 아, 비유에 대한 두 가지 비유가 짧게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씨 뿌리는 비유와 또 씨 뿌리는 비유 사이에 오늘 본문의 말씀이 끼어 있는 거예요. 어, 뭐 지금쯤이면 이제 다 웬만하면 다 아실 텐데 이 구조가 어떤, 어떤 구조인지는 좀 아시겠죠. 샌드위치 구조라고 제가 나올 때마다 말씀드리지만, 아, 성경에서 이런 구조를 쓸 때는 아, 저자가 말하고자 하는 그 핵심이 그 사이에 있는 거예요. 그 비슷한 내용의 그 내용들이 있고 그 사이에 있는 게 사실 저, 정말 저자가 말하고 싶은 내용이 그 핵심을 그 가운데 배치하는 그런 문장 구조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이 참 중요한 본문이기도 해요. 비유에 대한 전체적인 아, 이게 마가, 마가가 이야기하고 싶은 내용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어, 예수님이 하나님의 나라를 설명을 할 때 말씀, 예수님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말씀하시면서 비유로 씨 뿌리는 비유에 대해서 말씀하셨죠. 그리고 그 비유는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게, 뭐 요즘에 우리가 비유는 이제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하는 거지만 예수님은 오히려 쉽게 설명하는 게 아니라 우리 감추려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이 진리를, 비밀을 감추기 위해서 비밀을, 아, 비유를 사용했다고 주님이 말씀하세요. 그래서 어떤 사람에게는 이 비유가 허락이 되지만, 아, 그러나 외인에게는 어, 이게 이 하나님의 나라가 허락되지 않기 때문에 그러, 그러기 때문에 깨닫지 못하게 하려고 비유로 말씀하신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참 예수님은 어, 지금은 우리가 뭐 쉽게 받아들이지만 그 당시의 기준으로 보면 참 독특한 기이한 분이었어요. 왜냐하면 지금까지 들었던 모든 그 선생님들, 랍비들과는 좀 달랐거든요. 어, 그분은 뭐 웬만한 랍비들은 제자들을 많이 뽑기를 원했고 많은 사람들이 따라오기를 어, 원했는데 예수님은 오히려 많은 사람이 따라오는 걸 좀 불편해하신 것 같았어요. 아, 그리고 그 이유가 뭐냐면 이제 사람들의 마음이 쉽게 변하는 걸 누구보다 잘 아셨, 아, 잘 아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의도적으로 이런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추종자들 사이에서 아, 거짓된 추종자들을 계속 이제 뽑아내는, 예, 자꾸 걸러내는 작업들을 하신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진심으로 듣고 이해한 자들만이 예수님을 점점점 쫓게 되는, 그래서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가 되지 않은 사람들은 결국 나중에는 이제 말씀을 뭐 기적을 보거나 자기들이 원하는 것들을 만족시켜주면 따라갔지만, 그러나 이제 예수님의 말씀 가르침을 내용을 듣다 보니까 이해가 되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점점 관심을 잃어버리고 결국 자취를 감추거나 나중에는 바리새인과 서기관처럼 예수님의 원수가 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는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을 그럼 결국 자꾸 숨기려고 하고 몇몇 사람에게만 그럼 허락된 거냐? 이제 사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그렇지는 않아요. 그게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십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고, 이십일 절, 이십이 절 같이 한번 계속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일, 이십이 시작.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사람이 등불을 가져오는 것은 말 아래나 평상 아래 두려 함이나 동경 위에 두려 함이 아니냐. 드러내지 않고는 숨긴 것이 없고 나타내려 하지 않고는 감추인 것이 없느니라. 이게 말을 되게 어렵게 했는데 앞에 이십일 절은 등은 밑에 두지 않고 위에 둔다 이거예요. 그렇죠? 그건 우리가 뭐 상식적으로 당연하죠. 근데 이십이 절에 보니까 드러내지 않고는 하지 않고는 숨긴 것이 없고 나타내려 하지 않고는 감추인 것이 없느니라. 말을 되게 어렵게 해놨어요. 이게 도대체 이게 뭔 말이야 이게. <laughs> 그래서 새번역 성경을 보면 좀 쉽게 설명해 놓은 거 보면 이렇게 설명해 놨어요. 숨겨진 것은 드러나고 감추인 것은 나타나기 마련이다. 결국 지금은 숨겨진 것처럼 보이지만 언젠가 반드시 밝게 드러날 날이 온다 이거예요. 결국 주님은 마치 등을 우리가 밑에 숨기지 않고 위에 두는 것처럼 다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도록 위에 두는 것처럼 지금은 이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이 숨겨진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결국은 시간이 지나면 때가 되면 결국에 다 드러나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 숨, 여기서 숨긴다는 것은 뭡니까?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이죠.
그래서 근데 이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은 언제 드러나느냐? 아, 궁극적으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실 때, 예, 그때까지는 이제 비밀이 되었다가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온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이 이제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은 초반에는 예수님이 숨기는 것처럼 몇몇 사람에게만, 깨닫는 사람에게만 알려준 것 같지만 결과적으로는 언젠간 결국 다 드러나게 될 것이고 알게 됨을, 모든 사람이 알게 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두 가지 교훈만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예수님이 이 비밀을, 비밀을 말씀하시면서 특별히 듣는 것에 대해서 강조하는 걸 보게 됩니다. 아, 우리가 뭐 앞에서 읽었지만 사 장 구 절에도 보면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고요. 또 오늘 이십삼 절에도 같이 한번 이십삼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읽습니다. 시작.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예. 이 듣는 것에 대해서 예수님이 강조하고 말씀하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이 듣는 거는 단순히 그냥 듣는 행위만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이 자리에 앉아서 그냥 제가 말하는 걸 듣고 이 듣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죠. 여기서 듣는 것은 단순히 듣는 행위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깨닫는 역사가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야 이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을 빼앗기지 않고 이 나라를 견고히 붙들고 하나님이 기뻐하신 열매를 온전히 맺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이 말씀을 이제 준비한 묵상하면서 지난 주일에 우리가 그 전교인 수련회 보고의 밤을 했잖아요. 근데 그분이 아 그 중에서 그 세 가족분의 간증을 들으면서 이야, 이게 이런 의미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았어요. 그 간증을 들어, 간증했던 그 세 가족이 뭐라고 얘기해요? 오십 평생을 자기가 유교와 또 결혼하고 나서는 시어머니를 따라서 불교에서, 예, 어머니를 따라 이제 절에 다녔던 그분이 한 번도 교회를 나가본 적이 없던 그분. 예, 내가 나는 교회는 아우 나는 교회는 아니다라고 했던 그분이 전혀 교회와 상관없는 분인데 참 안산에서 그 동생인가요? 병수발을 하러 왔다가 예, 수련회에 참석하게 되었어요. 뭐 중간에 뭐 어떻게 교회에 오게 되는지는 설명하고 있지 않지만 제가 뭐 안 봐도 비디오죠. 이분이 뭐 순순히 자원해서 왔겠어요? 전도하시는 분이 얼마나 이렇게 막 동생분과 같이 얼마나 이분을 이게 교회로 또 수련회로 인도하려고 얼마나 꼬셨겠습니까? 얼마나 정신없이 막 와야 된다고. 그러다 제가 보니까 느낌이 그래요. <laughs> 우연히 그냥 그 뭐랄까요, 답내로 그래 한번 갈게요 이게 한번 했던 게 이게 실수가 돼가지고 <laughs> 교회로 끌려오지 않았나 <laughs> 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어찌 보면 반강제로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앉아있다 보니까 내가 여기 왜 와 있지? 뭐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이런 마음이 어떤 뭐 사모함이나 기대감이 있겠어요? 막 정말 오늘 이번 수련회 내가 정말 은혜 받아야지 이런 마음으로 온 게 아닐 거 아니에요.
그냥 왔는데 참 이 하나님의 은혜로 자리에 앉자마자 예, 갑자기 막 알 수 없는 눈물이 흐르기 시작하고, 담임 목사님의 설교를 들으면서 어쩌면 설교라는 건 처음 들어볼 수도 있는데 용어 자체도 정말 다 어색하고 이상할 텐데 그냥 말씀이 아, 나를 위해 들려주는 하나님의 위로처럼 하, 말씀이 깨달아지고 말씀 한마디 한마디가 다 자신의 상처와 아픔들을 다 위로해주는, 어 정말 그래서 예배 시간이 너무나 짧게 느껴질 정도로, 예, 정말 그렇게 매 예배 시간이 다 은혜롭게 들려, 들려졌다는 거예요. 제가 그 간증을 들으면서 야, 이게 참 들을 귀 있는 자라, 자가 바로 저분을 말하는 거다. 예, 똑같이 말씀이 우리가 듣고 있지만 누군가는 그 말씀이 은혜로 다가오게 되고 정말 어떻게 형언할 수 없는, 설명할 수 없는 감격으로 그 말씀이 다가와지고 깨달아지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게 한국말이기 때문에 알아듣는 게 아니잖아요. 예, 한국말이어서 알아듣고 깨달아지는 게 아니잖아요. 이게 성령의 역사하심이고 하나님의 일하심임을, 그래서 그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말씀이 들려지게 되고 깨달아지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렇게 깨달은 자들이, 그렇게 깨달아, 깨달아지는 그 들을 귀 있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이 허락되고 또 그런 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 간다는 것이죠. 저 여러분도 그런 깨달음이 있는 축복된 주인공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오늘 우리가 살펴볼 것은요, 또 하나는 뭐냐면, 어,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이 말씀은 사실 이 씨 뿌리는 비유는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한 말씀이에요. 그렇죠? 뭐 얘기하면 뭔 말할지 다 알아요. 어, 다만 이제 어떤 예화를 들고 이제 어떻게 설명하느냐, 아, 이제 이 차이지, 사실 이 본문은 웬만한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다 아는 말씀입니다. 근데 이제 예수님은 어, 다 모든 자에게 깨닫는 것이 아니고 구별된 자에게만, 예, 택함 받은 자에게만 깨달아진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외인에게는 감추어져 있다 라고 말씀해요. 근데 정작 우리들은 이 말씀을 알긴 알지만 너무나 쉽고 익숙한 말씀인데 그렇게 막 깨달아지고 막 이렇게 그 새가족처럼 막 이렇게 막 감동되어지고 막 이러지는 않는단 말이에요. 그렇죠? 막 그 말, 오늘 말, 이, 이, 이 씨 뿌리는 비유에 막, 막 형언할 수 없는 감격과 막 형언할 수 없는 은혜가 있고 막 그렇습니까? 예. 뭐 그런 분도 있겠지만 대부분 다 그냥 어 그냥 어 말씀에 은, 막 말씀 받고 그냥 어 어떤 분은 은혜로 왔다 이렇게 아 이렇게 이제 지나갈 수 있어요. 근데 왜 그럴까? 예. 저도 말씀을 준비하면서 너무나 익숙한 말씀이기 때문에 좀, 좀 피할까도 생각을 해봤는데 말씀을 준비하면서 갑자기 그 생각이 들었어요. 왜 그럴까?
왜냐하면요, 시간적 차이 때문에 그래요. 시간적 차이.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한 말씀인데 왜 예수님은 이게 깨달, 깨닫지 못하는 자들이 있다고 말씀하는 그 이유가 잘 이게 이해가 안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 말씀은 당시 그 당시에 있던 그 사람들에게는 이 말씀이 이해가 되지 않는 말씀이에요. 그러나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고 난 다음에 부활하고 난 다음에 그 비밀이 오픈이 되거든요. 깨달아지기 때문에 그래요. 당시에는 이거 그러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이 하나님 나라의 이 도래, 하나님 나라가 온다는 이 사실이 쉽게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르는 거예요. 자신들의 상식과는 다르기 때문에 그 말씀이 잘 이해가 안 된다는 거죠. 그러나 저희들은 이미 예수님이 부활하고 난 이후의 삶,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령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하도 말씀을 많이 들어가지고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를 알아요. 너무나 쉽고 너무나 익숙한 말씀이라는 것이죠. 그게 마치 우리가 이천이 월드컵을 우리가 보잖아요. 그러면 영상으로 보면 와, 그때 저때 저랬지, 예, 저때 막 수백만 명이 나와서 그 길거리에서 응원을 했었지라고 얘기를 하지만, 우리가 그 현장에서 이천이 년도에 있었던 현장에서 길거리 응원할 때 그 감격으로 막, 막 이렇게 하진 않잖아요. 예, 그거랑 비슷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 시대를 살아가고 있고 부활의 이후에 시대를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예, 그 새가족과 같은 그런 짜릿한 그런 감동과 감격이 없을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첫 번째는 감사해야 돼요. 감사. 뭘 감사하냐? 우리가 외인이 아닌 하나님의 자녀로 구별된 쪽으로 우리를 불러주셨다는 사실이, 이것이 바로 감사의 제목이라는 거예요. 이건 내가 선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택해 주신 거거든요. 저와 여러분들이 이미 하나님 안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을 이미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이게 너무나 자연스럽고 그냥 평범한 거예요. 이제는 뭐 당연하다는 듯이 너무 쉬운 말씀인 거죠. 이걸 깨닫지 못하는 제자들이 답답할 정도로 왜 이 말씀을 못, 못 깨닫지? 우리 너무나 이제 자연스럽게 이 말씀을 깨닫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어쩌면 아, 막 그 뭐 새가족처럼 막 그렇게 막 감동과 감격이 없을 수도 있지만, 그러나 이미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이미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을 깨닫는 은혜를 주셨다는 사실 자체만으로 우리는 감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수많은 기도 제목이 있지만 그 기도 제목을 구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기도해야 할 것은 뭐냐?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을 알게 해주신 것 그 자체에 우리는 감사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은혜 안에 있다 보니까요, 이 은혜가 너무나 자연스럽고 당연하듯이 느껴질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제가 영상을 하나 보여드릴 텐데요. 우리가 너무나 익숙한 것, 예, 정말 감사의 제목도 아닌 것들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아, 이제 뭐 이제 과학의 발달로 어, 이제 색맹이 색을 볼 수 있는 아, 그런 시대가 되었다고 합니다. 저도 아직 정확하게 그, 그, 그 선글라스를 보지를 못했는데 생, 평생을 생, 색맹으로 살았던 사람이 예, 선글라스를, 그, 그 색을 볼 수 있는 선글라스를 끼고 난 다음에 그 감격을 보여주는 영상이에요. 우리 잠깐만 영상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Happy birthday, dear Daddy.
Yeah, okay.
Happy birthday to you.
How old are you now?
<laughs>
Oh, there's there's something for you to open.
Happy birthday, baby, from all of us.
Happy birthday.
What is this?
Put 'em on.
Come on. Your sunglasses.
How does it look?
Oh, that's weird.
Look at the balloons.
Can you see with our eyes now, baby?
Can you, what colors you see?
Those.
You see colors now?
Oh, the trees are neat.
Now you have rose-colored glasses, baby.
Never saw them before.
Now you see with our eyes. Do you like the balloons? Turn around. What about the flowers on the house?
네, 그 처음에 저 아저씨가 정말 세상을 다 산 것처럼 아무런 감동 없이 보다가, 예, 그 안경을 쓰고 난 다음에 그, 와, 막 이렇게 어쩔 줄 몰라 하는 그 모습들이 있잖아요. 예, 저는 그 저 모습을 보면서, 아, 우리가 이제 뭐 우리가 보여지는 색깔이 너무나 당연하게 느껴지지만, 그러나 그냥 생명으로 칼라가 없는 세상에 살다가 칼라를 보고 난 뒤에 그 감동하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를 발견하고 난 뒤에 어쩌면 그 감격과 감동으로 살아야 될 존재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라는 것이죠. 예. 근데 우리가 살아가다 보니까 이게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마치 우리가 빛을 이게 칼라를 볼 수 있는 게 마치 이게 너무나 자연스러운 것처럼 이것에 우리가 감동하지 않지 않습니까? 예. 그러나 저 아저씨는 그걸 처음으로 보고 난 다음에 허, 그 꽃색을 보고 나무색을 보면서 예, 그 색깔 하나로 막 어쩔 줄 몰라서 감동하는 그런 그 감동들이 있는 것처럼 오늘도 역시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를 본 우리들이 어쩌면 저 감동과 감격들을 우리가 잊지 않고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가끔씩 잃어버릴 때도 있지만, 무뎌질 때도 있지만, 이런 메시지나 이런 설교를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깨닫고 다시 한번 감사를, 우리가 진짜 뭘 감사해야 될지를 다시 한번 깨닫는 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감사를 회복할 수 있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두 번째는, 그렇다면 아, 이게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을 깨닫는 자들로 하나님이 불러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감사한다면, 그러면 이제 우리가 흔들리지 말고 사명의 길을 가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을 알았다면 거기서 끝이 아닙니다. 예. 이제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그 일에 우리를 부르셨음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가며 흔들리지 말고 사명의 길을 걸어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쩌면 우리의 삶의 목적과 비전은요, 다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일들이에요. 그래서 내가 누군가에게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가 누군가를 만나서 누군가에게 배려를 베풀어 주는 것, 또 가정에서 내가 자녀를 잘 키우고, 또 가정에서 또, 아, 또 아내로서 또 남편으로서 여러 가지 일을 잘 충실히 감당해내는 것, 또 여러분 직장에서 일들을 충실히 감당해내는 것. 여러분, 이것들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일상인 것 같지만, 그냥 단순히 일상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일에 쓰임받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겨우 그냥 우리 가정 아무 탈, 무탈하게 그냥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 여러분, 이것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을 알게 해주신 게 아니에요. 살아가지만 그냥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목적이 있는 삶을 살아가게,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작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며 살아가는 것, 또 그 일에 우리의 삶이 아름답게 쓰임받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며 살아가는 것. 그래서 흔들리지 않고 여러 가지 유혹과 여러 가지 상황에 흔들리, 힘들다고 지치거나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묵묵히 사명자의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저 여러분들이 살아가야 될 남은 우리의 사명이고 우리의 목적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흔들리지 마시고 하나님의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그 일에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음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이 일에 아름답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우리에게 허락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하루가 그저 살아가고 그냥 하루를 때우는 삶이 아닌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켜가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루하루가 우리에게 감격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쓰임받는 사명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귀한 예물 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아버지 아버지 기도하며 나아가는 귀한 기도의 제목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의 예물로 드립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시고 모든 것, 아버지 모든 것이 아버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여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함으로 아버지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여러 가지 아버지 귀한 기도 제목 가운데 하나님 응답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건강을 붙잡아 주옵시고 폐암이 완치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작정 예물 드립니다. 사업장을 놓고 기도하며 여러 가지 아버지 가정과 남편을 위해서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는 손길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일천번제로 드려지는 아버지 모든 기도 제목들 하나님이 아시오니 함께하여 주옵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살아가는 모든 주의 백성들을 다시 한번 기억하여 주옵시고 삶 가운데 하나님의 동행하심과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승리하며 살아가는, 찬양하며 살아가는, 감격으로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을 붙잡아 주시고 특별히 한국교회 연합을 위하여 기도하며 사명 감당하신 우리 목사님 함께하여 주옵시고 좋은 열매 있게 하여 주옵소서. 좋은 열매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함께 하실 걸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특별히 아버지 전, 아, 선교를 떠난 아버지 필리핀어 선교를 떠난 청년부를 다시 한번 기억하여 주옵시고 안전과 건강과 사역의 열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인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갈 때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특별히 연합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좋은 열매가 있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 여러분 각자 기도 제목을 놓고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주여 세 번씩 기도하고 돌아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귀한 담임 목사님 붙잡아 주옵시고 하나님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피곤치 않도록 곤비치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특별히 아버지 연합사역 가운데 아름다운 열매가 있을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오늘 아버지 우리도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이 일에 우리를 불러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아버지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